마, 내가 시카리오 내가 1, 2 다 본 사람이야.
카르텔하고 구분이 안 가져. 용의자는 어딨지? 방금까지
시작하겠습니다.
다 나와, 제발.
특수부대다. 아무 움직이지 마! 뭐야? 내 집에서 빨리 안 꺼져! 공격하려는 거 아니다. 사람을 찾고 있어. 제게 여기서 감시해. 여기 지나간 남자 지금 어디 있나? 가만히 있어.
어?
예센이야.
CJ 아니야? 미친년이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하진 않네.
와처 의료팀 보내. 민간인 사상자다. 로돌포, 알겠습니다.
의료팀을 왜 보내? 죽었는데. 두둥탁!
앞으로 나와. 손은 계속 머리 위로 올리고. 내가 못 쏠 것 같아.
근데 여기 멕시코 아니야? 니들 경찰이야.
특수부대 소속 알레한드로 바르가스 대령 테러리스트를 쫓고 있다. 고메즈, 잠깐.
카르텔이야, 뭐야? 마, 내가 시카리오 내가 1, 2 다 본 사람이야.
카르텔하고 구분이 안 가져. 용의자는 어딨지? 방금까지
내가 시카리오도 보고, 씨. 나르코스도 보고, 임마, 어? 수리남도 보고 내가 말이야, 어? 이 새끼들 이거 사탄 들렸어? 어? 두둥탁! 어디 갔어? 내 M56.
A few moments later.
진입합니다.
오. 섬광의 수류탄. 갑자기 개멋있어. <laughs> 의 붙이면 멋있어짐. 지향 사격이 최고다. 어? 어? 가쁜 바이오 하자드? 가쁜 바하 빌리지? 바하 빌리지? 어? 이거 완전 이거 테러범 새끼 확정인데? 두둥탁!
다 태워버려.
하산이다. 이 새끼.
내가 누군지 알아?
테러범이지 뭐야 이 자식아.
대머리지 뭐야 이 자식아.
군인이야. 여기 싸우러 왔지.
그러니까 인성이 나쁜 거다 이 개새끼야. 두둥탁!